안녕하세요. 행복과 지혜를 나누는 방송 이보규TV입니다. 오늘은 주제를 좋은 친구를 만나고 싶으면 내가 좋은 친구가 되라. 누가 좋은 친구고 누가 나쁜 친구가, 이런 주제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중학교 후배들과 몇 사람이 번개로 연락이 와서 점심 식사를 같이 하고 헤어졌습니다. 참 좋은 친구들입니다. 그럼 내가 말하는 좋은 친구는 누구냐면요, 물론 후배들입니다만은 반대로 나쁜 친구는 누구냐면 만나면 덕담보다는 악담을 많이 합니다. 긍정적인 희망적인 얘기보다는 좌절하고 낙심하고 불평불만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일수록에 절대로 만나서 커피를 마시면 커피값 내려고 나서지 않습니다. 밥을 같이 먹어도 의뢰 밥은 얻어먹는 것도 돼 있고 밥값을 내지 않습니다. 그런 친구일수록에 절대로 남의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남 얘기는 대개 칭찬 격려보다는 그 사람의 약점, 아무도 궁금하지 않은 약점 찾아내서 그걸 온통 떠버립니다. 나에게 그런 정보를 주는 친구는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 나의 그런 정보도 또 전달하게 됩니다. 그런 친구는 좋은 친구가 아닙니다. 나쁜 친구입니다. 내가 말하는 좋은 친구는 이런 친구입니다. 항상 만나면 덕담을 하고 칭찬을 합니다. 칭찬은 늘 속이 보인다고 하더라도 역시 칭찬은 좋은 것입니다. 선생님 얼굴이 좋아졌습니다. 참 먼저 말씀 좋았습니다. 선생님을 존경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선생님, 선배님 참 다른 사람이 많습니다. 설사 그게 덕담이라고 하시더라도 그렇게 하는 친구가 좋습니다. 두 번째는 밥을 잘 먹자고 전화가 옵니다. 그리고 밥을 먹으면 밥값을 먼저 내고 커피를 먼저 사면서 절대로 생색을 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늘 그 친구는 언제나 어려운 자리에 가보면, 남의 상가에 가보면 꼭 거기 와 있고 결혼식장에도 꼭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늘 얘기하는 거 보면 격려합니다.
도와줍니다. 근데 나는 가장 그런 소리 듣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있습니다. 반드시 있습니다. 저의 경우도 한 3, 40년을 같이 직장생활하면서 만나고 서로 이러지만 뭐 학교도 같이 다니는 친구도 있지만은 이제까지 수없이 내가 밥을 사고 차값을 냈지만은 한 번도 나에게는 커피값을 내는 일이 없고 밥을 산 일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언제나 먹는 자리는 그 자리에 있어서 당당하게 먹습니다. 자랑을 하는데, 자기 자랑을 하는데 돈은 쓰지 않습니다. 물론 경제적으로 좋아지려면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작아야 되고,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많게 되면 그건 경제 파탄이 오는 거죠. 근데 제가 말하는 건 그런 차원의 게 아니라 푼돈 얘기입니다. 푼돈. 커피값 내는 거, 밥값 내는 거, 이것 때문에 경제적이 기울고 이런 일은 별로 없습니다. 다른 이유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데 내 돈 아깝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오늘도 친구들 밥을 내가 얻어먹습니다. 또 다른 친구가 얻어먹습니다. 나는 다음엔 반드시 그 집에 밥을 사야 됩니다. 아니, 돈 아깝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근데 그걸 나만 얻어먹고 내가 잘나서 천만의 말씀입니다. 잘났다고 말은 듣더라도 내가 잘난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듣기 싫은, 가장 듣기 거북한 얘기는 첫째가 소금 짠돌이입니다. 두 번째가 노랭입니다. 세 번째가 얌체입니다. 그런 사람은 다 같이 좋은 친구가 주변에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끼리 몰리면 사기당하기 쉽고, 또 그런 친구를 만나면 얘기하는 일이 결국 불만 불평만 하게 되지 뭐 도움되는 얘기를 나에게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친구일수록 남에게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다 뭐 내가 도움을 받는 사람 보면요, 내가 베푸는 사람에게 도움을 받지 베풀지 않고 덕담하지 않고 좋아하지 않는데 그랬습니까? 내가 도와주고 싶은 사람은, 물론 공자님 말씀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도선자는 시호적이요 도악자는 시호사다. 나를 착하다 이러면 나의 적이고 나를 악하다 이러면 스승이다, 이런 말을 공자가 했습니다만은 그걸 떠나서 사실은 현실적으로는 만나면 덕담해주고 칭찬하는 것이 생활화돼야 됩니다. 그리고 커피값 먼저 나가내고 그리고 밥값 내주고 또 담에 받아주고 전화해주고 이런 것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지혜입니다. 이왕이면 같은 값이면 좋은 친구라는 소리 듣고 살아야죠. 나쁜 소리 듣고 사는 건 한 번 사는 인생에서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설사 후손들이 아버지에 대한 얘기를 들을 적에 너 아버지 짠돌이였다. 이거 칭찬 아닙니다. 여러분들 좋은 날입니다. 우리 함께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